벌써 한 해의 끝자락에 다다랐는데요. 이맘때가 되면 많은 이들이 연말 분위기에 설렙니다. 특히 연말하면 이곳을 빼놓을 수 없죠.
와, 이십삼 년이 시작한 지 얼마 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십이월이 딱 다가왔습니다.
십이월하고도 지금 좀 지났죠, 그죠?
맞습니다.
십이월이 지나면 연말이거든요.
맞습니다.
이때는 이 교회, 이 크리스마스 이런 분위기, 성탄 이런 분위기로 쭉 연결이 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울산이 교회의 역사가 오래됐어요.
어, 울산이 불교만 오래된 줄 알았는데요. 기독교 역사도 오래됐나요?
예, 선교 역사도 오래됐고, 천팔백구십오 년에 울산에 교회가 생겼으니까 백 년이 넘은 교회가 울산에 상당히 많고, 울산의 근대화, 그리고 울산의 새로운 문물을 막 받아들이고 교육, 계몽 이런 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지금 근대화 이야기할 때는 이 교회가 울산에 끼친 영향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아, 아, 교회가 이렇게 지역사회, 울산에 끼친 영향이 많은 줄 처음 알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그 현장, 그러니까 울산의 교회의 역사를 열었던 곳, 그곳으로 가서 이 교회가 울산에 어떤 근대화에 영향을 끼쳤는지 이런 걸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합시다.
네.
요즘 울산 어디서든 크리스마스 트리를 볼 수 있는데요. 십이월을 더욱 화려하게 만드는 트리는 그리스도의 성스러움을 상징합니다. 울산의 교회 역사는 언제부터였을까요?
아, 그럼 울산이 그런 근대 문물, 문물들이 그 들어온 게 빠른 편이었나요?
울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문물을 떠나서 각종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빨랐어요. 청남동 쪽에 뭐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네네.
그때 협궤열차 기억하죠?
어, 네, 맞습니다.
그게 천구백이십일 년이거든요. 천구백이십이 년에 조선전기주식회사가 지금 울산교 앞에 그쪽에 들어섰고, 특히 이 대한민국 땅에서 비행장, 사람을 실어 나르는 여객, 여객용 비행장이 최초로 들어선 곳이 어디냐? 울산이에요. 여의도 비행장이 울산보다 한 삼 개월 뒤에 들어섰거든요. 이십팔 년 공사를 시작해가지고 이십구 년에 십이월 이일 날 삼삼 비행장이 오픈했거든요.
그럼 울산 그 교회를 받아들이는 것도 좀 빨랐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교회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도 교통이 많이 발달했으니까 교회를 지었던 사람, 선교를 했던 사람들이 울산으로 많이 왔는데, 근데 우리나라 교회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딱 이제 두 가지 루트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하나는 미국 선교사들이 쫙 들어왔고, 또 한쪽은 호주 선교사들이 막 들어왔어요. 울산에는 미국 쪽 선교사들, 호주 쪽 선교사들이 같이 들어왔어요. 미국 쪽 선교사들은 대구를 통해 가지고 은평이라든지 뭐 두동 월평이라든지 이런 곳에 교회를 또 많이 지었어요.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백 년이 넘은 교회가 울산에 무려 한 열두 개, 열세 개 정도 될 겁니다.
네. 어, 정말 많네요.
네, 맞습니다.
아, 병영교회 시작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예, 사람들이 울산에 백 년 넘은 교회가 열세 개 있다 이러면 진짜가 아니라거든요. 진짜입니다. 사실입니다.
울산에서 교회 역사가 백 년이 넘었다는 사실이 놀라운데요. 교회가 등장하면서 울산의 많은 것들이 변하게 됩니다.
그럼 초기의 교회들은 어떤 역할을 했던 건가요?
어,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그 선교사들이 했던 가장 큰 역할은 역시 이제 구한 말에 들어왔잖아요.
네.
우리 사회가 그때 어떤 사회였습니까? 차별이 있는 신분사회잖아. 그러니까 신분 철폐. 예.
아,
사람에게는 계급도 없고 계층도 없다. 모든 사람 평등하다. 그리고 또 계몽. 사람이 이제 좀 뭔가 이 좀 밝은 세상으로 나아가게 하고, 글자, 한글 교육. 외국에서 들어온 선교사들이 이 문물을 깨치고 그 한글을 교육시키고 이런 부분에 앞장섰다는 거 놀랍죠.
왜냐면 약간 뭔가 성경을 읽게 하기 위해서 뭔가 한글을 가르쳤을 것 같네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물론 그 선교사들이 한글을 직접 가르친 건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을 통해서 가르쳤겠죠.
네. 네.
음. 또 하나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역시 의료. 어, 신식 의료가 그때 당시에 이제 활발하게 보급됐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교회가 들어오면서 생겨난 것이고, 이 교회가 생-, 들어오면서 또 생겨났던 가장 또 큰 역할은 뭐냐면 외국의 문물들, 선진화된 문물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왔다는 거.
그래서 저희는
그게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 물물이 들어가지고 정말 우리나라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됐겠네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천년 전에는 불교가, 불교가 여러 가지 외래 문물들을 유입시켰고, 또 이제 한참 뒤에는 이제 이 기독교가 음.
네.
그런 역할을 했던 거죠.
교회를 통해 들어온 선진 문물은 울산이 발전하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됐는데요. 하지만 교회가 울산에 자리 잡는 데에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울산의 교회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 처음에 이제 울산 쪽에 뭐 병영교회라든지 제일교회 여러 가지 교회들이 좀 생겼고, 두동 쪽에 있는 은평교회 그리고 월평교회 이런 교회는 순교자가 여섯 명이나 나온 굉장히 좀 상당히 스토리를 많이 가진 역사를 가진 교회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어, 한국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 영남 알프스에 뭐가 있었죠? 빨치산들이 활동을 했잖아.
아, 네, 맞습니다. 네.
그 빨치산들이 그 은평이나 두동 쪽에 비교적 한적하고 이러니까 교회가 주로 이제 약탈의 대상이었죠.
아, 뭔가 타깃이 됐군요.
그렇죠.
아,
특히 월평교회 같은 경우에는 우재만, 우성만 이 형제들이 경주 쪽에서 장사를 해가지고 굉장히 부를 축적했고 잘 사는 집안이었어요. 아무래도 잘 사는 집이니까 뭔가 약탈할 게 더 많잖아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박해가 심했거든.
네.
그러니까 항상 표적이 됐죠.
뭔가 국가의 탄압도 있었고 빨치산들의 공격도 있었고 정말 고생이 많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빨치산들이 그런 잔악한 짓을 음. 저지르는 바람에 이 울산의 대표적인 순교교회로 을평교회가 이름을, 어, 이름이 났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런 순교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더 많은 신자들을 불러와가지고 지금의 어떤 발전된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픈 역사를 통해서 뭔가 기독교가 더 발전했다니까 뭔가 좀 새롭습니다.
예, 바로 이제 옆에 있는 은평교회도 이제 지금 백삼십 년이 됐거든요. 백 년 기념관도 따로 만들어놨어요. 음. 굉장히 역사도 오래됐고, 은평교회에서 배출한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 자기가 태어나서 처음 다녔던 이 교회를 잊지 못하고 음. 고향에도 많은 기부를 하면서 고향 발전에도 많은 역할을 했던, 교회가 하나의 공동체의 정신적 지주이자 어, 지역 발전의 어떤 그 컨트롤 타워가 될 정도로 굉장히 구심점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울산 최초로 설립된 병영교회는 사람들에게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었는데요. 울산에 살던 한 사람의 집에서 이 모든 일은 시작됐습니다.
야, 그럼 여기가 울산에서 처음 만들어진 교회, 병영교회군요.
네, 병영교회라는 이름이 된 거는 천구백이십 년대고 네. 이 자리에 들어선 것도 천구백이십사 년쯤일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천팔백구십오 년 정확하게 그때 병영의 교회가 들어선 게 울산의 최초의 교회고, 그때 들었을 때는 지금 병영성 자리, 저저 서리마을이라는 곳이 있는데 네.
천팔백구십오 년.
그쪽에 이희대 씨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자신의 집을 교회당으로 헌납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처음 시작됐다가 네. 그 뒤에 이제 이쪽으로 옮겼죠.
아, 본인의 집을 찬조한 거였군요.
그렇죠. 그 저 본인의 집이 뭐 한두 채가 아니었겠죠.
와. 네.
그러니까 집 잘 사는 집이었고, 음. 그분이 이제 기, 이 기독교하고 연결된 것도 사실은 이제 부산의 부산진 쪽에 호주 선교사들이 거기서 이제 포교를 하고 있었거든.
네. 아.
그때 당시에 이제 이분들이 이제 어머니나 이모분들이 이제 치료를 위해서 우리나라 여자분들을 치료하는 그 여의사들이 호주 선교사로 많이 와 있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얼마나 좋아. 예를 들어 아녀자들이 아프거나 이러면 그 병원이나 이런 데 갈 길이 별로 없잖아요. 예.
동방의학은 거의 다 남자 의사들이 많이 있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부인병 이런 거 치료하는 데 힘들거든.
음.
그러니까 거기서 뭔가 효용을 받겠지. 그러니까 아, 이 선교도 좀 더 잘 됐을 거고 포교도 잘 됐을 거고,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금방 잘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 어떤 기독교의 감화를 받았던 울산 분들이 이 이희대 집안이거든요. 그 이제 병영 사람들인데, 그 병영에 빨리 교회를 만들 수 있던 여건을 조성했던 거죠.
아, 그런 요소들도, 요소들 덕분에 뭔가 교회가 빨리 지어진 것도 있었겠네요.
그렇죠. 십삼이라는 숫자에 주목해야 되는데, 울산에 백 년 된 이상, 백 년 이상 된 교회가 열세 개.
네.
그 당시에 울산의 병영교회의 교회가 세워질 당시에 이 조선이란 땅에 전체적으로 따져봐도 한 열세 개 정도의 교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빨랐던 거죠.
새로운 것은 호기심뿐만 아니라 거부감도 함께 들죠. 유교사상이 바탕이었던 조선시대, 울산 중심인 병영에 최초의 교회가 설립됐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하필 울산 이 병영에 이 교회를 지었던 건가요?
그러니까 조선의 어떤 육군 사령관, 육군 사령부가 있던 병영성이 오백 년의 역사를 가졌잖아요.
네.
이게 이제 무너진 게 구한말이거든요. 네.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 아. 일어난 이후에 우리 군대가 해산됐잖아요.
네.
이 군대가 해산되니까 병영성에 주둔하고 있던 상당한 수의 군인들이 다 와해가 돼버렸고, 그렇죠.
아, 여기 있는 군인들도 와야 됐군요.
당연하죠. 군대가 해산됐으니까.
음, 음.
여기가 이제 그 관방의 도시 어떤 육군 사령부 이 기능이 무너져 버렸고, 그런데다가 병인박해 이때 이제 천팔백 년대 말 천구백 년대 초 이때 무수하게 많은 천주교인들이 우리나라에서 그 순교를 했거든.
아, 네.
울산 병영에서도 그런 천주교 신자들이 죽음으로 순교를 하는 현장을 병영 사람들은 많이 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 봤던 그런 것들이 와, 종교가 도대체 뭐길래 음. 무엇 때문에 저렇게 목숨을 다 바치면서 일할까 이런 생각을 했겠죠.
음, 음, 음. 궁금증을 가졌겠네요.
어, 그리고 또 여기에 이제 그런 많은 문물들이 많이 들어오고 경주 쪽에서 들어오고 부산 쪽에서 들어오고 이러니까 그런 거 좀 개화가 좀 빨리 됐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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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울산 병영 사람들이 아무래도 종교를 받아들이는데 좀 빨랐다.
아, 정말 여러 가지 상황과 요소들이 울산의 기독교가 그리고 병영교회가 세워지는데 큰 역할을 했겠네요.
이 초기 기독교가 오면서 역할을 했던 가장 큰 게 뭐냐면 계몽이거든요. 계몽.
아,
그리고 평등, 음. 그리고 축첩제도를 없애고 이런 옛날에 이런 사회에는 축첩제도도 있고 도박, 음. 금연, 금주 음. 이런 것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교육 이런 부분들이 높은 도덕성 음. 보여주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그런 것을 솔선수범해서 보여주니까 이 지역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아, 이 기독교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하는 거지.
기독교가 또 시민의식의 향상에도 엄청 큰 도움을 주었네요.
그런 역할을 했던 거죠.
아,
그래서 포교가 빨리 진행됐다 이렇게 음. 볼 수 있습니다.
울산 최초로 설립된 병영교회는 벌써 그 역사가 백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요. 그 짧지 않은 역사의 흔적이 교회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올라오니까 박물관처럼 사진이 쫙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병영교회가 지금 한 백삼십 년 좀 됐거든요. 여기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나온 이 병영교회 백이십 년사인데 지금 이제 이때보다 한 십 년 지났으니까 사실은 이 병영교회의 백 년 역사, 이거는 울산의 전체 교회의 어떤 역사라고도 볼 수 있고요.
네.
대한민국 교회 역사의 축소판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
지금 역사들을 쫙 보는데 그 백 년의 역사를 좀 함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에는 이제 특히 이제 그 왕길지라고, 음. 왕길지 엥겔이라는 선교사인데 호주 출신, 네.
네.
그분의 사진도 저기 있어요.
아, 그분이 어떤 면에서 중요한 건가요?
이 초창기 우리나라 교회 역사를 이야기할 때 삼 대 선교사를 이야기하거든요. 이 삼 대 선교사를 누구를 이야기하면 엥겔, 음. 그리고 맥켄지, 음. 라이트, 이런 세 분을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엥겔인데, 엥겔이라는 이름하고 이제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해서 왕길, 왕길지 이래가지고 이름을 바꿨어요. 우리나라 이름으로.
아, 한국식 이름을 또 개명을 한 거군요.
한국식. 예.
네.
이분이 이제 사실은 천구백 년대에 들어와 가지고 한 삼십팔, 구 년, 한 사십 년 가까이 우리나라에서 활동을 하면서 영남 쪽에 네. 울산을 중심으로 해서 밀양, 양산, 뭐 한 아홉 개 교단을 총 그 지휘했던 굉장한 선교 업적을 남기셨던 분이고,
아, 영남에 정말 큰 족적을 남기신 분이네요.
그렇죠.
음.
그리고 뭐 어, 이분이 그 왕길지 이분이 이제 그 영남 지역의 교회를 처음, 처음에 전부 다 이제 기반을 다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그분이 이 병영교회의 그, 그 기반을 닦으신 건가요?
예, 여기에 보면 이제 일 대 아담슨, 이 대 왕길지 나와 있거든요.
아, 네.
일 대 이분이 이제 그 아까 이야기했던 이희대 그분이 부산에서 이제 선교 활동을 해가지고 처음에 천팔백구십오 년에 서리교회, 병영 쪽에 교회를 만들 때 그때의 어떤 목사님, 선교 활동했던 분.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다음 분이 이제 바로 왕길지 이분이고 그런, 그런 분들입니다. 네.
아, 이대 선교사로서 이 병영교회를 기반을 엄청 잘 닦아주신 거네요, 지금.
네, 맞습니다.
외국 선교사들을 통해 점점 자리 잡았던 교회는 울산 사람들에게 많은 것들을 전했는데요. 가장 큰 영향은 사람들의 의식 변화였습니다.
아, 이 병영교회, 울산의 최초의 교회이고 이 병영이 있었던 만큼 이 지역사회에 엄청 영향을 끼쳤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천팔백구십오 년 비교적 이제 우리가 개화하던 시기에 이 교회가 들어서 가지고 쭉 발전해왔고, 그 뒤에 병영교회를 중심으로 울산에 많은 교회들이 생겼거든요. 특히 이 병영교회는 병영 삼 일 만세운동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요.
어, 삼일운동에 이 교인들도 같이 들어간 건가요?
그렇죠. 여기 삼 일 운동에 주도했던 우리 청년들, 병영교회 신자들이 많이 있었고요.
아, 교회 청년부 친구들이 이렇게 나가서 한 거였군요.
예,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청년들의 어떤 운동이 굉장히 이제 힘이 되었고, 음. 특히 외솔 최현배 선생님이 한글이라는 것을 처음 교육받은 것이 바로 병영교회입니다. 이게 울산이 낳은 이 현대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 중에 외솔 최현배 선생님도 계시지만 노벨상 후보로까지 올랐던 김순근 박사라고, 옥수수 박사라고 있어요.
어, 네.
그분도 바로 이 울산 출신이고 이 교회에서 일찍이 어떤 문물을 받아들이고 교육을 받았던 그런 아주 선각자입니다.
와, 그 한글의 아버지, 이 옥수수의 아버지, 이 두 분이 다 교회 영향을 받았다니 참.
그렇죠.
아, 그러면 오늘 이 병영교회 울산실록에 어떻게 기록하면 좋겠습니까?
십이월 연말이 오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고 이런 이제 교회의 어떤 종탑 이런 걸 바라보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냐면 사랑이거든요.
맞습니다.
제가 성경 구절 중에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뭐냐면 사랑은 혀로 하는 것이 아니고 행동으로 하는 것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 연말에 이 교회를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이웃들에게 사랑과 나눔 이런 것들을 실천하고 있는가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울산이 그 불교의 성지인 줄 알았는데 기독교의 성지이기도 했고 앞으로 울산 시민들이 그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웃들에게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며 울산 근대화의 중심이 됐던 곳, 병영교회입니다.